백삼십오 번이에요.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은 어느 중학교 일 학년 남학생 백오십, 그 다음에 여학생 몇 명? 이백 명. 아, 전체 도수 줘버렸네.
네.
그리고 수학 점수 준 거야? 수학 점수 높을수록 좋은 거죠?
네.
오른쪽으로 갈수록. 어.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수학 점수가 더 높은 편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 없을까?
알 수 있어요.
있어. 왜 그럴 수 있어? 왜 그럴 수 있어? 상대 도수를 준 도수분포 다각형이고, 오른쪽으로 좀 더 치우쳐져 있는 애가 여학생 반이, 여학생이 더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잖아.
네.
그럼 수학을 더 누가 더 잘한다? 여학생 반이 더 잘한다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야.
여학생.
이거 직관적으로 비교해야 돼. 이거 언제 평균 구하고 앉아있어? 못 구해 이거.
네.
무슨 말인지 알겠는가? 기억은 맞는 말이고, 수학 점수가 팔십오 점 이상 구십 점 미만인 학생, 팔십오 점 이상 구십 점 미만인 학생의 여학생의 상대 도수는 얼마야? 영 점
영 점
이오, 아, 이사.
이사. 그 다음에 너 남학생
영 점 이팔.
영 점 이팔.
영 점 이팔이죠. 자, 이 상태로 놓고선 아, 남학생이 더 많네 라고 생각할 수 있어 없어?
네. 있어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왜 안 돼? 나는 지금 영 점 이팔, 영 점 이사라는 거 사람 명수 써놓은 거야?
아니요.
상대 도수 써놨잖아.
아.
도수가 아니죠. 지금 니은 보기는 뭘 물어보고 있는 겁니까? 도수를 물어본 거지. 그럼 도수를 계산해야지.
네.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아니,
근데 각각의 총 도수 줬으니까 둘이 곱해버리면 끝나네?
네.
그럼 영 점 이사 곱하기 뭐 하면 돼요? 여학생은 이백 명이니까 얼마 나와?
네.
사십팔 명 나오죠?
아, 다르구나, 명수가.
당연하지.
아야.
그 다음 남학생은 몇? 백오십 곱하기 이십팔이죠?
네.
백오십 곱하기 이십팔은 십오 곱하기 이십팔부터 하면 되죠? 오, 팔에 사십오니까 백이십 나올 거고, 이, 오십, 이, 일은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러면 사십, 사백이십 나올 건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근데 백오십 곱했으니까 영 하나 붙여주고, 그 다음 영 점 이팔 소수점 두 개 없어지면 사십이 명 나오겠지?
사십이 명. 네.
그럼 얘는 몇 명? 사십이 명. 누가 더 많아? 남학생이 많아? 여학생이 많아?
야.
여학생이 많지.
여학생, 여학생.
분명히 구분하세요. 상대 도수 물어본 게 아니라 얘는 뭘 물어본 겁니까?
아.
남학생이 더 많다. 학생 수를 물어본 거잖아 지금.
네.
그럼 전체 학생 수가 틀릴 때는 상대 도수만으로 비교할 수 없죠. 도수 구해야지.
네.
이해가요 안 가요?
맞아.
그럼 니은 보기는 틀려 맞아? 틀리다 이거지. 이해가니?
네.
어, 그 다음 디귿 봅시다. 각각의 그래프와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여학생 그래프 쪽이 더 넓다라는데, 자, 이 디귿 보기가 난 참 중요하다고 보는데, 디귿 보기
네.
상대 도수 분포 다각형을 준 거예요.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이면 여학생은 어떻게? 검정색으로 놓고 따지면 요런 도형을 얘기하는 것이고, 남학생을 따지면 노란색으로 따지면 요런 도형을 얘기하는 건데, 이거 대답 일 초 안에 나와야 합니다. 일 초 안에. 누가 더 넓어?
여학생.
아닙니다.
나,
아니에요.
똑같.
그렇지.
아,
아,
왜 그럴까? 히스토그램 우리 넓이 구했던 거 기억나니?
아,
네.
히스토그램 넓이 구했을 때 내가 어떻게 떼다가 위에다 붙였지?
네,
그러고 나서 쫙 위에다 붙였을 때 뭐가 나오는지 잘 생각해보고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남학생만 합니다.
아!
느낌이 오는가? 남학생만 해볼게.
네.
히스토그램 만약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봐.
네,
일.
네, 네,
히스토그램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봐. 떼다가 붙이고 떼다가 붙이고 떼다가 붙이면 노란색이 쭉 늘어지겠지.
네.
네, 일,
너 여기에 지금 도수 얼마야?
일이요.
일이지. 계급값 얼마입니까? 오죠. 계급값은 변해 안 변해 지금?
안 변해요.
아니 계급값이란다. 계급의 크기가 안 변하지?
안 보여.
한 그래프에 나타낸 거니까.
네.
네, 네,
그럼 오 곱하기 일이지. 여학생이라고 얘가 다르겠니?
아니요, 아니,
얘가 달라요? 안 다르지. 이게 허점을 찌르는 보기예요. 누가 더 넓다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상대도수 분포 다각형에서는요. 히스토그램의 넓이가 같듯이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가 같죠?
네,
상대도수에는 그 넓이 또한 역시 마찬가지로 둘 다 어떻게 될까?
이,
둘 다 같아요. 왜? 그때 총도수가 무조건 뭐가 나오기 때문에?
일.
일이 나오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
네.
아니,
얘 답은 뭡니까? 기역 하나만 맞았지. 답은 일 번이지. 이해 가니?
네.
네.